지금 한 3개월간 지금 그 배우거든요, 배우. 마댕님. 마댕님 영화 배우임.
음.
그래갖고 이번에 뭐 영화 찍는다는데 뭔 영화 찍는지 안 알려줌. <laughs> 그거 뭐 유출되면 안 된다고 안 알려줌. 오케이, 후레쉬다. 이 후레쉬 받을 자 누구인가요?
너 이거 나 따라오는 건가?
네, 루인이 오케이.
루인이 없어요.
상자 위치 알려주시면 제가 까드릴게요.
어, 네.
짝집 아우지예요. 짝집은 아우지 깠어요, 상자.
톱구, 네, 톱구요, 톱구.
오, 톱구. 할만할 것 같은데? 반부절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아니, 잠깐만.
오, 톱 설리나?
아니, 왜 갑자기 나한테 오지?
와우, 사망 탑주. 그거, 로블리님, 혹시 그거, 제 톱 들 때,
네.
직각으로 꺾으면은 그나마 피할만 하거든요?
아,
직각으로 꺾으면 저게 일자로밖에 안 가지는데, 쟤가 톱을 들 때 뒤를 좀 보면서 얘가 어디로 오는지 본 다음에 직각으로 꺾으면 피해는 져요.
네.
이론상은 그래요. 이론상은.
아,
이론상 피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론상.
아, 오케이.
응. 근데 알아두면 좋음. 알아두면 좋음.
오케이.
타나토스 1퍽이었어요.
네. 타나토도 1밥이고.
아, 여기 온다.
지금 근처에 누구 있나요, 러블리님? 아마 내가 제일 멀 것 같은데.
어, 지금 한 분 오시는데?
얘 땜장이, 얘 땜장이, 얘 땜장이.
어, 확인.
아닌가? 땜장이 아닌가? 이쪽에 왔던 것 같은데 뭐가 퍽 소리 났는데?
지금 짝집 쪽.
얘 땜장이, 땜장이, 땜장이. 오케이.
그 지금 땜장이 터졌을 거예요.
얘, 네, 땜장이었어요. 저한테 와요. 저한테 와요. 안 되죠? <laughs> 안 되죠? <laughs>
되게 저거, 되게 즐거워하셔.
예.
생존마야, 생존마.
맞았죠. 맞았죠요. 맞았죠요.
생존자가 아니라 생존마야.
들어올래? 너 이거 뺑뺑 돌 줄 아나? 돌 줄 아나? 아니, 오, 이상한 심리전. 오, 이상한 심리전. 뚝배기! 눈 안 맞고요. <laughs> 나는 이쪽 가는데. <laughs> 우후. 땜장이 또 터졌어요.
<laughs> 다 보였지용. 눈뽕, 눈뽕. <laughs> 나 밑으로 내려가는데. 오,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오, 큰일 났어요. 오, backstep. 오, backstep. 오호. 오, 넘어왔어요. 난 넘어가고요. 띵. <laughs> 큰일 났다. 와. <laughs> 어그로 풀렸어요. <laughs>
이제 안 되겠다 싶은 거지.
저 지금 큰 집 쪽에서 어그로 풀렸거든요.
아, 또 나야?
안 되는데. 로블리님 어디세요?
큰, 여기, 여기, 여기
일단 한 대 맞았고.
하시는 중, 지금.
로블리님 혹시 칼찌 있으세요?
아니야?
아, 칼찌 없으면 좀 힘들겠는데? 잠깐 있어봐. 너무 안 되는데? 아니다, 안 눕겠다, 안 눕겠다. 또 들었다. 어디야? 아, 저쪽?
엥?
좀만 늦게 들어.
뭐야, 내가 아니야?
좀만 늦게 들어라.
아예 제가 일부러 보였어요.
아, 아깝다. 아, 토살님이 눕구나.
네, 제가 일부러 모습 보였어요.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거 한 번만 바로 한번 살려볼게요.
네, 발전기 안 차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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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버렸다. 오, 오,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오, 나한테 온다.
저 안 와요?
나한테 온다. 오! <laughs> 뚝배기! 아이고, 뚝배기 또 맞아버렸다. 눈이 뻥. 오, 도망간다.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고, 큰일 났다. 나한테 안 온다. 발전기 쪽으로 다시 가요. 저한테 와요, 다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큰일 났다. 공포의 불이. 아, 맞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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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tep, 오, 오, backstep, 오, 오, 오. <laughs> 오, 심리전 안 넘어와요. 오, 안 넘어와요. 난 위로 올라갈게요, 그럼. 오, 오, 오케이, 피하고. 오, 두 번 피하고. <laughs> 오케이! <laughs> 살려주시나요? 아, 눈빵! 와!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저한테 안 와요. 저한테 안 와요. 딴 사람한테 간 듯. 백, 그, 뭐야, 땜장이, 땜장이. 오케이. 로블님 감사합니다. 지금 뭐지? 큰 집 옆에 있는 언덕 쪽, 그쪽 발전기 거의 다 돌아간 것 같던데, 느낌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그쪽 언덕 쪽에 있어요, 지금.
오케이.
언덕 위에.
네. 또 이쪽으로 올 것 같다. 이쪽으로 온다. 와우! 고라니, 와우! 마침 여기로 왔어. 와, 나 저쪽 앞에 정문 노려서 올 줄 알았는데. 와, 대박.
찾는다, 얘.
아, 이거 제가 완전 나왔는데, 완전 진짜, 와!
아이고.
우와,
대박. 이거 완전 제가 고라니 당해가지고. 와우, 대박, 대박.
어, 여기 걸리면,
어? 아, 아마 저도 이거 한 명 바로 살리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다. 이거 한 방이려나? 한 방이면, 좀, 얘 한 방인가?
아, 근데 할배,
좀 이속이 빨라진 것 같아요, 얘.
모르겠다. 할배 좀 빨리 왔네.
이거 시계 안 터졌을까? 시계? 좀 빠른 거, 좀 빠른 것 같은데, 근데?
네, 안 터졌어요.
오, 갑자기 고라니 당해하고, 갑자기, 오, 비명행사. <laughs> 지금 할배한테 가는 것 같아요.
네네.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
한 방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이거 그 스킬 이거 옆 그림 옆에 해골 떠 있는 거 뭐예요?
네. 스킬 그림 옆에,
그거 타나토스요. 타나토스요. 공포, 아, 뭐더라?
<clears throat> 맞은 사람에 따라가지고, 아이고.
스킬이요. 엥? 톱으로 맞았구나.
바로 왔다. 큰일 났다.
아이고,
아, 큰일 났다.
아, 잠깐만, 이거 내가 누.
이거 제가 할배 살리러 갈게요.
네.
아유, 뭐야, 근처에, 예, 근처에 있어요.
저한테 안 오나? 오케이.
할배 든다.
네. 잠깐만. 치료. 아, 치료 못 하겠는데, 이거. 아, 아깝네. 이거, 잠깐만요.
제가 한번 데리고 가볼게요. 아, 오네.
네, 캠핑할 것 같아요.
로블리님 치료만 하고 계세요.
치료 다 했어요.
오케이. 아, 아깝다. 내가 조금 더 빠질 걸 그랬다.
나 안 드네.
한 방에,
저 이쪽으로 기어와 보실래요?
여기 들 것 같은데.
일단 한 방이 아니니까. 오케이. 안 와.
이쪽으로 기어와 보세요.
아직 할만한 것 같아. 아, 저기서 내가 누우면 안 됐었는데. 와, 완전 고라니 당해보라.
아, 이거 개구야. 진짜.
아, 이거 큰일 났다.
여기 대구 있네.
예. 아, 이거 내가 지금 살려봐야겠다. 아, 이가?
아유,
어,
로블린 한번 와보세요. 아니다. 잠깐만요. 이거 시계로 얘를 그냥 먼저 살려버릴게.
그래요?
그게 나을 것 같아.
네네네네.
얘가 그럼 한 대 맞아주겠지? 안 맞아줘?
아니지, 한 대 맞아주, 아니.
와, 한 대 맞아주시네. 아니, 할만해. 아직 그래도 아직 할만해.
바로 치료한다.
아, 근데 쟤를 그냥, 아, 쟤를, 아, 큰일 났다.
아,
아니, 근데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얘 뭐 안 살, 어?
저 막걸리 아닌가?
안 살리나요? 이거 토 살리면 안 살려주나?
아직 힐이 리커가 다 안 됐었어요.
아, 큰일 났다. 이게 all kill이네. 이게 all kill 나네. 발이 좀.
아이고, 이거 막걸리인데.
오케이. 아, 로블린은 막걸리였나? 아, 막걸리 아니지 않나?
아니요, 아니요. 이거 저 말고 막걸리 없어요.
토살님이구나, 저, 아. 잠깐만, 로블린님 아직 막걸 아니죠?
이 거리인가? 이 거리인가 막걸,
네, 이거래요. 이거래요, 이거.
오케이.
아,
아까 제가 한번 누워줬어가지고.
아, 맞다, 맞다.
저한테 계속 따라와요.
아, 11랭이네.
큰일 났다, 이거 죽었다. 와, 죽었어. 뭐하니, 저? 안 살렸니? 헐, 나 살릴 줄 알았는데.
아니, 나 좀 살려줘. 아,
자일하고 있었어요. <laughs>
와. 그래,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오케이. 저는 아마 아우지 갈 듯. 이거 이제, 이거 나가셔야 될 것 같아. 이거 살리기 좀 힘들 것 같아. 이거 아우지까지 제가 와버렸어. 그래가지고. 이거 살리기 영 싸나움, 이거. <laughs>
할배 치료 중.
아, 아깝다.
문 열어요?
이거 열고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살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할배가 영 좀 삐리해갖고 안 될 것 같아.
할배 살리러 간다.
할배 치료 다 됐나요, 쟤? 구구작 치료인가?
구구작이에요, 구구작. 대하라서.
아, 대화로?
살리겠다. 아, 앞에 있네, 살인마.
나도 시계긴 한데.
아, 이거 못 살려요.
아, 근데 이게 살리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캠핑, 캠핑이에요, 캠핑.
음,
할배 걸려.
제가 여기 아우지 쪽으로만 안 왔어도 괜찮은데 아우지 쪽으로 들어왔어가지고.
이거 그냥 나가세요.
할배 어그로인가요? 할배 어그로인가? 뭐지?
아니요, 어그로 빠졌어요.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시간이 좀 안 돼요. 이거 시간도 안 돼, 지금.
다시, 왔다. 여기까지 왔다.
시간이 안 돼서. 아, 아까 제가 고라니 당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그거 됐어. 게임이 터졌어.
아이고,
<laughs> 아쉬.
까비.
아, 토살님도 막걸리였었구나. 아까,
아까 저 대신에 한번 맞아, 누웠었어요.
나 지금 이제 이걸째인 줄 알았어요. 이제 이걸이고, 아직 한 번 더 남은 줄 알았는데, 잘했네. GG. 아, 이거 아까, 가운데서 돌리다가 제가 고라니 당해갖고 그것 때문에 게임 터져버렸어.
음.
옆으로 딱 갔는데, 와, 그 문으로 얘 직진으로 그대로 따로 오더라고. 와. 대박, 대박.
하필 글로 달려오고 있었어.
와. 와, 우리 할배가 약간 좀 판단이 조금 아쉬웠다. 우리 아까 할배가 한 대 맞아주고 살려도 충분했을 것 같은데, 아쉽네.
까비.
아, 일부러 시계 때문에 할배 먼저 살린 거였거든요. 아, 시계 한 대 맞아주라고 오는 것 같아서 아쉽구만.